ShinMyeongeon. 우리의 인생에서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는 큰 위로와 힘이 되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고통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믿고 의지해온 사람이 가장 큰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경계를 무너뜨리고 상대에게 마음을 모두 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관계에서 더욱 신중하게 경계해야 하는 이유와 마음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까운 사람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가지지 말아야 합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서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종종 그들이 우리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어려울 때 언제나 곁에 있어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대가 오히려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이라 해도 그들이 항상 우리의 입장에서 이해해주거나 우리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자신을 위해 타인을 배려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이 가까운 만큼 실망도 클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기대를 조금 낮추는 것이 마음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지나치게 의지하면 자아를 잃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의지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지나치게 의지하다 보면 스스로의 독립성을 잃고 자아가 흐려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과 결정이 상대방의 의견에 좌우되기 시작하면 우리는 점차 본래의 나를 잃게 됩니다. 어떤 관계에서도 자신만의 독립적인 생각과 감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할 수 있는 힘을 잃지 않고 독립적인 존재로서의 자아를 유지하는 것이 마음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세 번째, 가까운 사람이라 해도 항상 믿음직하지는 않습니다. 가까운 사람들은 우리의 비밀을 가장 잘 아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나의 약점을 쥐고 있는 사람들도 그들입니다. 때로는 무심코 던진 그들의 말이나 행동이 우리에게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실망하거나 상처를 입는 경험은 생각보다 더 깊은 아픔을 남깁니다. 그들의 감정과 상황이 언제나 나에게 우호적일 것이라고 단정 짓지 말고 신뢰의 범위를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가까운 사람이라 해도 경계해야 하는 이유는 예상치 못한 상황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벌어지기 마련입니다. 한때는 가장 가까웠던 사람이 나중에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시간과 상황에 따라 변하기에 절대 변하지 않을 관계는 없습니다. 가깝다는 이유만으로 모든 것을 드러내기보다는 언제나 일정한 거리를 두고 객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섯 번째, 감정적으로 너무 가까우면 상호 의존 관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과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얽히면 서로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상호 의존 관계가 형성되기 쉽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처음에는 안정감을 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를 얽매고 통제하려는 관계로 변질될 가능성이 큽니다. 의존은 점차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요소로 바뀌며 자존감을 낮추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독립적인 자아와 정서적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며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다룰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여섯 번째, 가까운 사람일수록 자신의 단점을 들추기 쉽습니다. 가까운 사람들은 우리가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사람들이지만 그들 앞에서 자신의 단점을 지나치게 드러내는 것은 스스로를 취약하게 만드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가까운 관계에서 스스로의 부족함을 드러내며 마음을 열게 되지만 그 결과 상대가 이를 이용할 위험도 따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 존중을 갖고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신중하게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의 강점과 자존감을 유지하며 관계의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일곱 번째, 사소한 일도 오해로 인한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까운 관계일수록 작은 오해가 큰 갈등으로 번지기 쉽습니다. 친밀한 관계에서 발생하는 사소한 문제는 쉽게 감정적으로 연결되며 오해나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친한 관계일수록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커지기 때문에 때로는 불필요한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피하려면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보고 오해를 줄이기 위한 노력과 소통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 지나친 가깝다는 감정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가까운 관계에서 상대방의 기대와 요구가 지나치게 커질 때 그것이 부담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상대방의 기대에 부응하려다 보면 자신을 희생하는 상황에 놓이기도 하며 이로 인해 관계가 오히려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과 기대를 적절히 조절하고 지나치게 부담스러운 관계에서 벗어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스스로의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는 소중하지만 경계를 지키는 건 역시 필수입니다. 인간관계에서 경계를 설정하고 자기 자신을 지킬 줄 아는 능력은 삶에서 큰 자산이 됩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경계해야 하는 이유를 이해하고 자신의 마음을 보호하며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